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로소주 모델 화이트 트리 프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화이트 트리 프록은 관상용 개구리인 팩맨과 더불어 가장 인기가 많은 개구리 중에 하나입니다. 사육장의 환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하루에 먹이를 주실 때 1에서 2번 먹이를 주실 때 사육장을 열거나 관찰 용도로 사육장을 열어서 환기를 해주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사육장의 크기는 한 마리만 키우실 경우에는 3030 45 크기로도 충분합니다. 여럿이 키운다면 좀 더 크면 좋겠습니다. 다만 두 마리를 키운다고 해서 6045 45까지 큰 사육장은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이제 습도입니다. 습도의 경우 70에서 90%가 적당한데 대강 봤을 때 사육장 내부가 축축하고 습하여 화이트 트리 프록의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된다 싶을 정도로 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물그릇과 코코피트를 깔아주며 이 습도를 유지, 그리고 식물을 식재하여 습도를 유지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이번엔 온도입니다. 온도는 24에서 26도 정도가 좋으며 습도 유지에 식물을 식재하시는 게 가장 미관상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양서류와 식물이 같이 있으면은 수명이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먹이의 경우 역시 귀뚜라미, mealworm 같은 게 가장 일반적이지만 인섹트파이, 슈퍼푸드, 푸디바이트 같은 전용 사료를 먹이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개구리들은 대부분 움직이는 먹이를 먹기 때문에 먹이 반응이 좋기 때문에 이 전용 사료를 먹이시면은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. 왜냐하면은 이 사료를 안 먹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입니다. 칼슘제는 일주일에 2에서 3회 먹이에 소량을 섞거나 발라주시면은 큰 건강상에 도움이 되며 꼭 필요합니다. 화이트 트리 프록은 팩맨과 더불어 가장 인기가 많은 개구리입니다. 그러니 사육법이 더 많이 많이 생겨날 테니 화이트 트리 프록의 단점이 많이 없어지면 좋겠습니다.